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공매 물건입니다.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할 수 있는 물건이고요. 경기도 양평에 있는 소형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58평이고요. 현황 도로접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주말 텃밭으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물건 관리번호 2021-02180-001번입니다. 주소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다문리 168번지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58평이고요. 감정가 2342만 4천원, 입찰기일은 2021년 11월 3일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오늘 소개할 임야의 모습입니다. 현황 도로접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임야 인근에 펜션 또는 전원주택으로 보이는 집들이 혼재합니다. 바로 토지 앞쪽에 조그만 천이 흐르고 있고요. 강변 view가 보이는 토지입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임야의 모습입니다. 도로보다 지대는 낮아 보이고요. 성토를 해서 주말 텃밭으로 쓰기에 적합한 물건입니다. 토지 주변에 전원주택, 펜션 등이 혼재합니다. 임야 앞쪽에 조그만 천이 흐르고 있고요. 강변 view가 보이는 임야입니다. 포장도로접 차량 접근이 용이한 곳에 임야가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에 조그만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 인근에 전원주택으로 보이는 집들이 혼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변에 펜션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임야 인근에 용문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임야 좌측에 양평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평수는 58평으로 다소 협소하지만 주말 텃밭으로 쓰기에 적합한 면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다문리 168번지 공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